엄마 눈 있어요, 눈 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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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버렸다, 이제. 갔다. 또 찾아볼게.
또 오면 말해줄게. 어디가?
봄이도 이렇게 해, 엄마처럼.
와 노란 색깔로 했다.
봄아, 이리 와.
여기서 하는 거 아니야? 저기서 하는 거야?
무서워?
무서워요.
아, 엄마 손이 없어. 가자. 아빠 따라가.
엄마 손이
응, 가도 돼, 가도 돼.
무서워요.
여기로.
여기 가봐.
아, 봄이 선크림. 쟤 앉은 거 봐.
누가 아빠 땄다.
봄아, 이거 가져가야지. 바구니.
여기. 내가 갖고 있어요.
어, 너 화장실. 봄이야, 가져가, 바구니. 아빠랑 따. 바구니 가져가.
응.
먹을 만큼만 따자.
응. 그래야지.
앉은 거 봐. 봄이도 한번 따보라 해. 안 되나?
우민 이거 해봐. 이렇게. 따봐, 이렇게.
저 쑥갓도 따라고 했는데?
어이구. 어, 갖다 넣어. 잘했어.
알겠어?
응. 이거 우리 먹는 거잖아.
몰라. 잠깐만. 네.
예? 예, 깻잎 그거 따셔도 돼요.
어디 와야 했어? 거기 와야 했죠. 어, 약 주신대.
내가 또 뺐어요.
쌉이다.
이게 날이 가면서 꽤 죽어 딸기가.
아.
있어요.
저기도, 저기도 관광 거 있어. 저기도 관광 거 있어. 엄마,
많아졌다. 뭐, 이거 종이컵 하나만 갖고 왔어. 가자.
저도 강하게. 강하게요?
응, 한 딸기야.
그래서 줄이 많이 나온 것 같아. 누가 왔다.
안 돼, 안 돼.
아니, 여기서 먹는 거야?
더워?
안 돼.
다리. 무서워?
가 해.
도대가 왔어.
호 불어.
구. 안 돼요. 아빠가 구해요.
됐다.
어디다 구해? 치와와?
응, 귀여워. 뽀미 같아. <laughs>
야!
아기 토끼네?
어디 어디야? 어디 어디야? 거야.
아직도 잠자리
코해.
아닐까.
안 할 거야. 어, 봄이 자는 거 아닌가?
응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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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 바이. 또 가요.
초등학교가? 봄이 근데 안 입혀도 돼? 우리 다 죽었어.
왜? 심해.
나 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. 진짜 못 써먹겠다. 빨리 받아야 돼.
정우야 이제 컵 잠깐 내려놔. 여기다 올라오지. 시원해? 시원해? 엄마 앞에 좀 봐.
앞에 보세요.
<laughs> 무서워?
빵빵.
잘 갔다.
가요, 출발.
안녕. 아빠 만나고 와. 도착. 너무 좋았어?